코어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실제로 운동할 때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근데 생각보다 이 영향이 크게 드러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한쪽 복횡근이 뭉쳐가지고 제대로 안 들어올 때 어떤 식으로 운동이 되는지, 여기 보시면은 보습을 위해서 하면 그나마 코어가 잡히고 자동으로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한쪽이 아예 이렇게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푸시프레스를 이렇게 하는데 한쪽이 아예 빠져버린다고요. 뒷모습 보면은 이 척추 기둥이 한쪽으로 이렇게 쏠린다고요. 복횡근이 제대로 안 들어간다는 거는 한쪽 엉덩이가 제대로 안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쏠리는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운동을 했을 때는 몸이 진짜 엉망으로 꼬여버리는 거죠. 한쪽에만 뭔가 자극이 들어온다, 그런 분들은 뒤에서 한번 찍어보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 하체 운동을 이렇게 잘못했을 때 이 견갑까지도 잘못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가 찌그러졌다고 쳐요. 그럼 이렇게 올라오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쪽으로 뭔가 자극이 많이 들어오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코어 한쪽이 죽은 거예요. 그럼 그거를 깨우고 운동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케이스, 백 런지를 하고 있어요. 한 발 한 발 뒤로 가면서 앞발이 운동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보면은 여기 왼쪽이 앞에 있을 때 척추가 돌아가요. 이렇게 여기서 잡아내질 못한다라는 소리예요. 우리 인체에서 재밌는 게 포인트를 하나 주기만 해도 그 사람한테 그게 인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딱 보면은 여기에 제가 손만 살짝 갖다 대요. 인지가 되니까 이쪽에 힘이 들어가면서 척추 라인이 안 바뀌는 걸 볼 수가 있다고요. 이렇게 코어 한쪽이 아예 빠져버리면 완전히 운동이 엉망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스쿼트 데드리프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보통 이제 스쿼트 데드 할 때 한쪽이 조금 더 약하잖아요. 그럼 반대쪽으로 확 쏠려버린다는 거죠. 이런 비대칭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제가 호흡 영상에 올려놓은 어떤 패턴, 한쪽의 복횡근을 깨우셔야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근데 이게 하체 운동만 그러냐? 그렇지가 않아요. 푸시업 할 때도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왼쪽이 죽어있고 오른쪽만 살아있어요. 그럼 푸시업 할 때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몸이 그냥 이쪽으로 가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만 활성화되겠죠. 그럼 여기도 불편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벤치프레스를 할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복부를 못 잡아내잖아요. 그럼 내려갈 때 그냥 이렇게 쏠려버리는 경우도 발생한다는 거예요. 누워있는데 벌써 이렇게 기울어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먼저 복횡근을 살리고 그 복횡근과 관계된 엉덩이 근육을 살리는 게 최우선이란 말이죠. 벤치프레스 같은 거는 땅에 닿여 있으니까 이거는 뭐 복부에 영향을 받겠지라고 볼 수 있는데, 턱걸이는 매달려 있으니까 영향 없을 것 같잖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턱걸이를 할 때도 한쪽으로 그냥 이렇게 가는 분들이 있어요. 코어가 빠지면은 모든 면에서 엉망이 된다고요. 그래서 이거를 꼭 잡아내시고 운동을 하는 걸 보셔야 되고, 한쪽이 빠지는지 아닌지 이걸 checking하는 방법은 뒤에서 찍는 방법이, 그럼 한쪽으로 이게 넘어간다, 그거를 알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한쪽 코어가 빠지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일단 한쪽 코어를 내가 살려서 쓴다는 감각이 어떤 감각인지를 좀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본인도 사실 한쪽이 빠졌는지 모르고 그렇게 운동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그 사람의 뇌에서는요, 그게 정상인 거예요.
예를 들어 왼쪽이 죽어있을 때는 그 죽어있는 느낌이 그냥 정상으로 우리 뇌는 여긴다고요. 그러면 여기를 살렸을 때는 여기가 힘이 따로 들어가는 느낌이 인지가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 코어가 빠지신 분은 그 한쪽 코어에 대해 잡아내는 그 감각을 깨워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고 볼 수 있겠지만, 그래서 제가 한쪽을 계속 이렇게 두드려 주잖아요. 그 두드리는 것만으로도 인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혼자서는 하기가 솔직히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가 빠지니까 이거 빠지는지 한번 봐달라 이런 사람이 한 명 필요해요. 삼자의 시선으로 봐주는 사람.
풍선불기 이런 것도 효과 있는 거예요?
풍선불기도 효과가 있는데 운동을 한다는 거는 풀악셀을 밟는 거잖아요. 깨워놨어요. 그래서 정상 운행은 가능해요. 차가 가능은 한데 50km 이상이 되면 또 돌아간다고요. 이해돼요? 그렇기 때문에 50km 이상으로 갈 때는 그거를 조금 더 신경을 쓰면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코어의 힘은 깨운다고 해서 바로 맞춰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해결책은 뭐냐? 운동을 할 때 뒤에서 몇 세트를 찍어요. 그래서 나름 한쪽으로 이렇게 쑥 가는 느낌이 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반대쪽에 안 잡히는 코어를 신경을 써 보면서 해보는 거죠. 그래서 그때 피라미드 세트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 스쿼트를 한다고 쳐요. 스쿼트를 하는데 내 본 세트 무게가 60kg예요. 그러면 빈바일 때 일단 잡아내는 훈련을 해요. 그럼 빈바는 됐어요. 클리어. 그럼 이제 40kg를 한번 매봐요. 40kg를 했을 때 클리어가 된다는 느낌이 들었다면 60kg를 했을 때 딱 찍어봐요. 그리고 횟수를 해보는 거예요. 그때 최대한 집중을 해서 약하다라는 거를 인지하신 다음에 집중을 하면서 계속 운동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여기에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를 알 수 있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이렇게 돌아가려고 할 때 멈추는 거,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 느낌을 내가 인지를 했잖아요. 그러면 찍었을 때 그 느낌이 내가 맞는지 그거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건 이제 카메라를 통해서 삼자의 눈으로 보는 거죠. 그 감각을 기르셔야 돼요. 결국에는 내가 느끼는 이 1인칭 감각과 3인칭 카메라의 감각이 동일한지 그거를 맞추시다 보면은 코어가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몸에 이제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